금전의 원활함, 또 내가 뭔지 모르게 꽁돈도 <laughs> 잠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달이에요.
네. 어, 네. 꽁돈은 들어오면 그냥 써야 되잖아요, 원래.
아, 그럼요.
그게 맞는 말이죠.
그런데 안녕하세요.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또 갑진년을 보내고 계신 소띠분들의 5월달, 6월달 월별 운세를 또 한번 알아볼게요.
5월달, 6월달 우리 소띠 여러분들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. 5, 6월은 있잖아. 회전이 많이 되는 해라 그래, 소띠분들은.
음,
그러니까 통장에 돈이 많이 들어왔다가 또 훅 나갔다가 또 들어왔다가 또 나갔다가 이렇게 금전의 회전이 빠르게 흘러가는 그런 달이에요.
또 훅 나가고 대신에 또 들어오잖아요. 원활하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?
그쵸?
음,
왜냐면 뭐 그렇다고 많이 남지는 않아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. 그러나 내 숨통이 원활하게 잘 돌아간다.
네, 다행이네요.
생각지 않았던 금전도 생각을 해보시면 괜찮겠다.
그 외에 또 조금 더 들어올 수도 있고,
그렇지, 그렇지. 그렇다고 뭐 아주 큰 돈이야 작은 돈이야 이렇게 따지지 마시고요.
네,
어쨌거나 요때는 내가 금전의 원활함, 또 내가 뭔지 모르게 꽁돈도 <laughs> 잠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달이에요.
네, 어, 네. 꽁돈은 들어오면 그냥 써야 되잖아요, 원래.
아, 그럼요.
그게 맞는 말이죠.
그런데 꽁돈은 들어오면 써야 되는데 나중을 위해서 또 저금을 하셔야 되겠죠?
아, 네네네.
네. 우리 소띠 여러분들 올해 갑진년 5, 6월 달에 내가 금전이 원활하게 내가 좀 숨통을 틔고 원활하게 잘 돌아가면서 그래도 나한테 생각지 않은 돈이 들어오니 본인 돈 원래 가지 생각했던 거 말고도 조금 들어오는 달이니 요때 잘 이게 금전이 들어오셨을 때 잘 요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음. 5월달, 6월달에 그러면 소띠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있을까요?
5월달, 6월달에 조심해야 되는 거. 이 양반들 5, 6월에 사고수 잠깐 미치거든요.
음,
그거는 본인들이 좀 뭐라 그래야 돼?
네.
먼 여행 하지 말라 그래야 돼?
음, 어디, 그러니까 멀리 가지 마라.
그렇지.
가까운 데 괜찮아요.
멀리. 아주 멀리 한 뭐 2시간 이상 넘는 건 다 먼 여행이라고 봐야 되겠지?
120분 이상.
그치.
네.
<laughs> 120분 이상 되는 데는 여러분들 5, 6월에는 조심 또 조심해야 됩니다.
아,
5, 6월은 금전이 원활하게 도는 달이니 본인들이 잘 조정하시면 많이 남지 않을까요?
음, 남는 달이다. 5월, 6월에는.
그쵸. 화신당 초록신녀였고요. 소띠 여러분들 올해 건강하시고 대박 나십시오. 감사합니다.